어제 제주 차귀도 해상에서 발생한 선박 사고와 관련해 국무총리 주재 영상회의가 열렸습니다. 전날 발생한 사고의 신속한 수습과 지원을 위해 개최된 이날 영상회의는 이낙연 국무총리를 주재로 행정안전부와 해양수산부, 해양경찰서, 경남도와 제주도 등이 참석해 진행됐습니다.
하여간 비용 문제가 그 걸림돌이라면
국무총리 주재회의 이후 이어진 경남도 재난대책본부 회의에서 김경수 도지사는 상황이 수습되는 대로 재발 방지 대책 마련은 물론 대성호 선원들의 가족에 대한 지원도 소홀히 해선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걸 화면을 일일이 보고 어떤 지시인지 것도 있으면은 어, 예산을 긴급하게 배정해서라도 구축할 수 있도록. 결국 제일 중요한 게 가족 지원입니다. 가족 지원 업무를 초기부터 가족들이 좀 신뢰할 수 있도록 진행 상황들을 바로바로 정확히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심리 상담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가족들이 좀 정서적인 안정을 가능한 빠른, 빠른 시일 내에 찾을 수 있도록. 또.